Hong k o n 요 Hong Kong, Hong Kong, Hong Kong, Hong Kong, Hong Kong, Hong 요 o n g h o 두개만 2개만요 아니면 세게 도나차가 와요. 조심하세요 너도 차가 와. 동도심 해요. 아, 좋게. 그러다그가다그다다다다아 哎呦！我。 마지막처럼이라, 촬영이라... 어, 되게 좋아하시네. 어, 역시 남자다. <laughs> 쓰리 체인인데 올까요? 안녕하세요. 하이 헬로. 자, 들어올 때 이름을 말하고 들어와 주세요. 당신은 어디 소속의 누구입니까? 스트레이키즈 소속 서창민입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그럼 못 들어와요. 그럼 뭐죠? 그럼 못 들어. 절대 네. 못 들어와요. 그럼. 나는 스트레이키즈 소속 김무진입니다들어 오세요. 김무진님 됩니다. 네. 네, 서창민입니다. 서창민은 절대 안 되죠. 나가세요. 네. 나가 주세요. 가요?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디 소속 누구세요? 들어가 갈게요. 그렇군요. 네. 아, 안녕하세요. 누구세요? 드릉드릉 <laughs> 드든 <laughs> <laughs> 또또또또 <들> <등두 등> <들> 아, 진짜 카메라 아, 드르시 <laughs> <들> 하지 마. <들> 어, 서창민 씨. 어, 어, lda, 서창민 씨. 서창민 씨가 화내고 있어요. 화내신 건가요? <들> 지금 화내신 건가요? 아니에요. <들> 화내신 건가요? 화내신 건가요? 아, <들> 아, <시>. 아, <들> <제가>? 와, 어떻게 <들> 그러실 수 화낼 수 있습니까? 그렇지 않으면 <laughs> 변명해 주시죠. 변명해 주세요. 핑계 대지 세요전 방학 화낸 적이 없습니다. 핑계 대지 마세요. 어. 랩한번 해주세요. 안 해본 적이 없다, 고요 오예 y 예나 약간 모델 모델 약간 모델 바이브 한번 찍고 싶대. 오케이. 나 이런 이런 느낌으로 다리 엄청 길어 보이지. 어, 아주 좋아요. 뒤에 숨지 마시고 당당하게나와주셔도 돼요. <laughs> 당당해집시다, 형님. 너무 잘생겼는데. 장비 엔진 열장각도. 아니 지금 내 상태가 얼짱각도가야 차. 참... 얼짱각도, 얼각, 얼각. 안 됩니다. 안... 안녕하세요, 됩니다안 김원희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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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요희씨김환해씨 김원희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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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원희씨 어, 스트레 이, 키스에서 비주얼 받고 있는 우리 황현진 씨 m 비주얼 y 있 u are coming. You are coming. Yes. Oh, one, two, t 요 r e e four, five, s i 이 seven, e i g e nine, nine, n 한가? 뭐야? 마라지는 꽃잎이. 둘다 잘랐어. 된장찌개장찌개 된장찌개도 좀 된장찌개 된장찌개 파니. 근어지 아. 맞아요. 마이트 아, 와이요 붕자차. 오! 우리 정인이. 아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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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아기요 아니면... 아, 귀여워. 이거 왔다. 아이너 하셔. 그 나. 스 나올 때보다 아 really 너무 재밌어 맞아, 맞아요. 이렇게 개방점을 면또나올까요